안녕하세요. 눈물의 여왕에서 박준호 역할을 맡은 김수현입니다.
자, 김수현 씨 눈물의 여왕 잘 봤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눈물의 여왕에서 홍해인 역을 맡은 김지원입니다.
끝까지 봤어요. <laughs> 끝까지 보고 기다렸다 보고 본방 사수도 했습니다. 88년생이에요. 88년생. 올림픽 할 때 12월 29일. 이 김수현 씨 사주가 연기를 잘하더라고. 잘생기고 연기 잘하고 꼼꼼하더라고. 사주가 굉장히 꼼꼼한 사주예요. 어떻게 보면 남자의 사주보다 여자의 사주가 강해. 그래서 일적인 부분에서는, 세밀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노력파라고 생각합니다. 올해 지금 뭐 김수현 씨하고 김지원 씨하고 뭐 서로 만나냐 안 만나냐, 서로 지금 사귀냐 안 사귀냐. 자, 점으로 봤을 때에 자, 김수현 씨나 비법소사 반고라바투소사 2,000원 진중이요 3,000원 거낭시 하후가정을 쓰는 선이세고 태양제서 운제성리 일광제사 안 만난대요. <laughs> 안 만난대. 아마 둘이 안 만난대. 김수현 씨가 지금 일로 가서, 아니 우리 근데 김수현 씨가 해외인이 들었네. 해외 중국의 운이 있어요. 북쪽에 가서 뭘 알린다는 소리가 들려. 김수현 씨가 해외 운이 들어서 서로 김지원 씨는 국내의 운이고 김수현 씨는 외국의 운이 들었어요. 뭐 큰 제안이라든지 큰 좋은 소식으로서 움직인다는 운이에요. 큰 문서가 움직인다. 회사에서 움직이고 큰 데서 움직이기 때문에 무진생 12월 29일 김수현 씨는 지금 큰 일 때문에 지금 해외에서 움직이는 운이고, 뭐 영화면 영화, 드라마면 드라마, 또 중국에서라도 좋은 일로 움직인다는 소리예요. 자, 김지원 씨 사주 임신생 9월 24일이에요. 자, 이분은 여자 같지만 남자 같은 성품이 있어요. 자, 지랄증도 있고 성격증도 있고, 그런데 다시 되돌아오는 성격. 우리가 그렇잖아요. 밖에서 보면 막 해놓고 사과 안 하고 뭐 계속 싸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 김지원 씨 같은 경우는 화를 내. 그러니까 아, 나 미안해. 또 사과도 빨라. 화도 빨라. 이제 그게 좀 많은 거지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사과와 자기의 실수와 그게 빨리 사과하고 실수가 빠른 분. 김수현 씨는 애당초 누구하고 시비를 걸지 않는 사람이에요. 애당초 그런 걸 관계를 만지 않는 사람. 자, 우리 김수현 씨하고 김지원 씨랑 나도 둘이 만났으면 참 좋겠다 그랬는데 정말 두 배우가 연기를 잘해서 연기를 잘해서 뭐 다른 배우들이 만나고 사귀는 이 사람들은 절대 그런 소문 안 나요. 그런 소문도 날 일도 없고, 왜? 안 만나니까. 김수현 씨는 프로야. 프로의 사주를 갖고 있어. 그래서 연기나 이 배우나 그런 쪽으로 가서 스캔들이 날 일이 없어요. 김지원 씨도 그렇고 공주 같죠. 난 이 사람은 공주병이 아니야. 공주병 대래 털털하고 시원한 성격이지. 직접 보면 털털하고 시원한 성격이죠. 자, 임신생이라 올해 지금 나가는 삼재에 들어있어도 지금 운이 뭐냐, 자꾸 좋은 일이 땡겨져. 이 사람이 또 드라마도 그렇고 뭐 배우로 하는 일에 연기에 대한 욕심도 많지만 일도 많이 들어올 건데, 이 광고 섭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이거든. 나 뭐 몇 개 들어온지 한번 봐봐야 되겠어. 광고 섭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뭐 화장품 광고, 화장품 광고요, 뭐 가구 광고, 가구 광고, 이 광고 회사에서 크게 움직이고 드라마를 하고 나서 굉장히 좋은 일이 있어요. 김수현 씨 같은 경우는 해외 운이 있어서 해외에 좋은 소식이 있는 운이고, 서로가 안 만난다, 스캔들이 없다, 좀 그렇게 바라봅니다. 날 일이 없는데 나면 내려야 되나? 두 배우가 봤을 때는 사귀었으면 뭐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주궁합 나쁜 거는 아니에요. 하지만 서로의 각자의 길이 굉장히 좀 강하고, 김수현 씨도 직장에 대해 일에 대해서 이 관념이 철두철미해요. 김지원 씨도 마찬가지로 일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지 다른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고, 이제는 뭐 김수현 씨, 김지원 씨는 뭐 지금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고 지금 높이 될 때까지 높이 되는 사람이라 관리를 해야 될 때고, 지금 결혼의 운이 들어있다, 연애 운이 들어있다? 아니에요. 만약에 상대적으로 만난다면은 필요에서 의해서 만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도 연애, 사랑, 감정으로 만나는 사람은 없어요. 그래서 둘이는 남매의 사주, 남매의 사주고, 그보다 김지원 씨가 더 덜렁덜렁하고 남자 같은 성격이 될 수 있고, 김수현 씨는 뭐 오빠로서 챙겨주는 오빠, 장남의 사주니까, 그래서 서로 챙겨주고 서로 이끌어주는 사주가 됩니다. 두 분이 잘 앞으로 지내가지고 계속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난 너무 재밌게 봐서 눈물의 여왕이든 웃음의 여왕이든 또 생겼으면 좋겠어.